살다 보면 저혈압이 와서 사경을 헤맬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집에서 해결하는 방법인데요. 우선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당귀와 숙지황이 필요합니다. 대추도 필요해요. 당귀에다가 대추를 넣고 숙지황을 넣고 달여 마십니다. 그러면 저혈압에 부족한 피를 보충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저혈압에는 당귀차만큼 좋은 게 없어요. 그 다음에는 커피 포트에다가 물을 팔팔 끓인 다음에 대야에 찬물을 조금 부은 다음 발을 담고 팔팔 끓인 주전자의 물을 조금씩 넣으면서 체온을 높이는 것입니다. 오 분 이내로 해야 돼요. 시간이 길어지면 기가 상해 버릴 수도 있으니까 오 분 이내로 어, 체온을 올려서 족욕을 하는 것입니다. 그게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음식으로는 오리 주물럭, 오미자, 콩나물국, 바지락 미역국, 달래 무침, 당근, 파프리카 볶음, 계란 삶기, 감자 삶기, 그 다음에 복분자, 바나나, 닭백숙, 수삼차, 포도주, 사과, 귤, 새송이, 양파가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을 하루에 다 먹을 수 없으니까 여러 날을 두고 어, 새롭게 만들어서 요리를 해 드시면 좋겠죠. 뿌리 채소들을 어, 먹는 게 좋습니다. 뿌리 채소가 저혈압에 좋거든요. 그리고 족욕을 한 다음에 발지압봉을 가지고 어, 용천과 엄지 발가락을 꾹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새끼 발가락도 꾹꾹 눌러줘요. 그러면 상태가 서서히 좋아진답니다. 족욕을 한 다음에는 음, 발지압을 하는 게 아주 좋아요. 저혈압이 심하다면 음, 이것을 자주 하는 게 좋죠. 한번 집에서 해볼만 합니다.